네.
와!
아.
너무 멀리 갔다.
아.
아유, 한 개라도 들어갔으니까.
두 개 들어갔어. 저 하나도 안 들어갔어.
아이고, 나.
누구, 누구야?
나요, 나.
어?
나
회장님 부인이 왜 이래?
아유, 아깝다. 원래 이런 거 못하잖아.
오케이.
뭐
아깝다.
그거 뒤, 뒤에 가서 드세요, 뒤에, 예.
또 하라고? 반칙을 진짜 왜 반칙을 해?
무조건 이긴다.
아이고,
아이고.
오.
꽝이야.
자, 여기 다 끝났어요?
예, 끝났어요.
네.
어. 그러면 저기.
티나, 티나, 티나.
신발로, 신발로.
나 어, 나 잘났다.
나 잘났다 팀.
나 잘났다.
나 잘났다.
그래서.
나 잘났다.
오, 야, 확실히.
그만 신발로 이겨내는.
선생님 오세요. 나 잘났다. 언니 여기 빨리 서요.
아, 막.
또 들어가, 또 들어가.
또 시작해요, 우리도?
네, 시작해요.
아니야, 잠깐. 아, 지금 아직, 아직, 아직.
아유, 맛있겠어.
가, 가자, 가자, 가자. 오케이.
그래도 잘했어.
일단은, 이,
나 하나 더 있어요.
잘했어.
어, 누님도 하셔야 돼?
어, 예, 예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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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우리 다섯 명.
잠깐, 여기 세 팀은 가만히 계세요.
신발로.
나 잘났다.
보자.
살짝.
어려워.
아유, 오케이.
아유.
Anyway, 희나 누님 선물 하나씩 가, 아, 다들 주세요.
셋. 우리 팀 다
예.
우리 팀?
줘야지.
자, 이제, 예, 다 한 잔 한다.
와.
오케이. 여기 누구입니까? 여기 또 누구 팀이에요? 여기.
양한만 씨가
어, 형님 팀? 오케이.
오, 여기 잘했네. 세 개나 들어갔네.
오케이. 여기 주지. 어, 여기, 여기 회장님 있죠?
한 사람만 먹으면 오늘 햇빛.
회장님.